빌라도가 물었다. 저자는 누구인가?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고 떠들고 다니는 사기꾼입니다. 이 도시는 거짓 선지자와 자칭 메시아와 비적과 미치광이들로 가득하죠. 빌라도는 오래전부터 메시아를 자처하다 십자가에 매달린 반역자들의 이름을 떠올렸다. 당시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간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스가랴 9장 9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왕이 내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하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메시아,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는 본문서를 보면 뭘 생각하는 것입니까? 아, 메시아구나. 이전에는 특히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신분을 철저하게 숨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너무나도 대담하게 본인이 그리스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이 입성을 시점을 해서 일주일 만에 로마의 반역자로서 정치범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죽으러 가는 길입니다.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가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부터 하나님께서 그토록 기다리고 참으셨던 그날, 그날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날입니다. 그 일이 틀어지면 안 됩니다. 그 일이 틀어지면 안 되기 예수님은 참으로 치밀하게 그 계획들을 세워나가십니다. 이 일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그 계획 가운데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왜? 하나님 일하는 방식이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니까요. 대충 하지 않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계획을 세워서 그렇게 치밀하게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획 중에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 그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가운데 우리는 두 손 두 팔 다 벌리면서 하나님, 나는 할 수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되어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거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 고백이 터져나온 겁니다. 이것이 자기 부정의 시간이요, 자기를 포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릅니다. 훨씬 더 높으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치밀하게 계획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